자, 1번 같은 경우는 완전 제곱식이 그대로 적혀 있기 때문에 x의 값이 2일 때 최대값이 0이 되겠죠. 두 번째, y는 마이너스 2로 묶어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3x가 되겠죠. 그러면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주기 위해 2분의 3의 제곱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이 필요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2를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에만 풀어주면 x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에 플러스 2분의 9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러면 2번은 x가 2분의 3일 때 최대값이 2분의 9다 라고 쓸 수 있을 것이고, 3번엔 x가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이 3이다 라고 적을 수 있겠죠. 자, 네 번째, y는 마이너스로 묶어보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필요할 거니까 마이너스 1도 같이 적어주고요. 그리고 마이너스를 마이너스 1에만 분배를 해주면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1 플러스 4에서 플러스 5가 되겠죠. x가 1일 때 최대값이 5다 라고 적을 수 있을 거고, 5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x 항이 없기 때문에 그냥 x제곱만 있기 때문에 이거 x제곱 자체를 완전 제곱식으로 봐야겠죠. 그래서 x가 0일 때 최대값이 1이 되겠네요. 그래서 최대값들만 비교를 해본다면 정답을 4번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